안녕하세요. 알앤씨다이렉트카 대표 이광주입니다. 저희 회사는 신차 장기 렌트카를 영업하는 회사로서 고객님께서 차량을 문의를 주시면 상담, 심사, 출고까지 차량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저희가 관리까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최저가 양심 넘버원이라는 슬로건으로 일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
내 차를 렌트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고객님을 맞이합니다.
양심적으로 일하는 회사와 계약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.
차량은 소모품입니다. 렌트가 정답입니다.
신차 장기 렌트카가 필요하실 때는 언제든지 알앤씨다이렉트카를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